네, 오늘 저희 영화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한국 공식 더빙을 맡은 엘파바 역의 박혜나 배우와 글린다 역의 정선아 배우가 참석해 스페셜 무대 인사 및 가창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금일 행사는 두 배우분의 인사 후 정선아 배우의 Popular 하이라이트 구간 가창에 이어 박혜나 배우의 DefyingGravity 하이라이트 구간 가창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가창 이벤트가 종료된 이후에는 대한민국 기자분들을 위한 존추 감독의 스페셜 그리팅도 마련되어 있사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두 배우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께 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공식적인 자리에서 영화 위키드가 첫 선을 보이는 자리인데요. 박혜나 배우님부터 간단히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영화 위키드에서 엘파바 더빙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귀한 발걸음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위키드 너무 재밌거든요. 그리고 더빙판도 물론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의 애정어린 글자, 그리고 홍보, 그리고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정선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한국의 글린다 정선아입니다. 아, 네, 위키드가 또 영화로 이렇게 멋지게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저희도 봤는데요. 너무 재밌으니까요. 꼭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즐겁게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위키드에 이어서 영화 위키드로 더빙에 참여하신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요. 네, 대사와 노래를 모두 소화하셨습니다. 어떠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먼저 박혜나 배우님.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2013년도에 초연을 하고 재연을 하고, 글쎄요, 위키드라는 작품은 저에게 있어서 되게 운명과도 같은 저에게 너무나 감사한 기회를 준 작품이었는데요. 이렇게 영화 더빙까지 맡게 되어서 정말 운명과도 같은 나의 작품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노래와 대사 더빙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이 작품이 정말 좋구나. 정말 좋은 작품을 내가 너무나 멋있는 배우들과 함께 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멋진 관객 여러분들과도 함께 했던 기억이 떠올랐는데요. 되게 원어로 오늘은 보신다고 들었는데 한국어로 들었을 때 약간 더 직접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영화 재밌으시면 이것도 봐주시고 더빙도 많이 봐주시고요. 저희 지금 진짜 열심히 노력했거든요. 사랑을 담아서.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위키드는 저에게 정말 감사한 작품입니다. 정글린다라는 수식어를 붙여준 정말 고마운 작품인데요. 이 작품을 뮤지컬뿐만 아니라 영화 더빙에서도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큰 영광이고 하면서 참 많이 어려웠지만 이 작품이 정말 언니처럼 너무 좋은 작품이다. 여러분들의 환상과 그 마법의 모든 그 꿈들을 실현시켜줄 작품입니다. 오늘 즐겁게 보시고요. 저희 더빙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가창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박혜나 배우님은 잠시 무대 밖에서 대기해 주시면 장례를 정비한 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선아 배우의 Popular 무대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보다 못한 사람 눈 뜨고 난 못 봐. 나보다 더 잘난 사람 아직 본 적 없어. 남 돕는 게 내 취미생활. 만약 못난이가 있으면 예쁘게 꾸며줘야 해. 보면 알아. 견적이 딱 나와. 지금 네 경우도 인생 최대 고난이긴 해도 걱정 마, 나는 이겨낼 거야. 나만 믿어. 그러면 네 미래는 Popular. 넌 이제 곧 popular. 인기 얻는 방법도 시선 처리도 모두 가르쳐줄게. 어우, 신발이랑 옷이랑 멋진 헤어스타일 하나하나 챙기면 너도 popular. 나 때문에 넌 popular. 잘 나가는 친구도 많이 만들고 유행어도 만들자. 자, 당장 시작하자. 갈 길이 머니까. 제발 나의 솔직한 분석과 충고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따라와줘. 난 결심했어, 너의 친구가 될래. 나만한 사람 어디에도 없어. 나의 전공은 popular. 부전공도 popular. 칙칙하고 어둡던 과거 속에 널 다 잊게 만들어줄게. Right now 이 몸의 도움으로 너는 이제 popular. 알라 라라라라.
넌 이제부터 popular. 밀어내봐도 싫은 척해도 날 막을 순 없어. 그냥 받아들여봐. Popular. 라라라라 라라 라라 라라. 너도 될 거야. 나만큼은 아니겠지만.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어서 박혜나 배우님을 무대로 모시고 DefyingGravity 무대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뭔가가 달라졌어. 내 안에 무언가 이젠 의미 없어. 남들이 정한 규칙들 난 깨어나 버렸어. 돌아가긴 늦었어. 내 직감을 따를래. 눈을 꼭 감고 날아올라. 중력을 벗어나 하늘 높이 날개를 펼 거야. 날 막을 순 없어. 한계는 무너졌어. 내 길을 갈 거야. 시도하기 전엔 그 아무도 알 수 없어. 너무나 어렵던 난 두려워한 것 같아. 받아본 적도 없는 사랑일까봐. 이제 내가 중력을 벗어나 날아올라 날개를 펼칠 거야. 날 막을 순 없어. Unlimited, 한계 따윈 없을 거야. 우리들은 환상적인 팀이 될 거야. 글린다, 우리 함께 꿈꾸고 최고가 될 수 있어. 너와 내가 중력을 벗어나 저 끝없는 하늘을 난다면 우릴 막을 순 없어. 나를 찾고 싶다면 저쪽 하늘을 봐. 누군가에게 한 번쯤 날개를 펼쳐봐. 홀로 날고 있긴 하도 나는 자유로워. 이제 우린 너무 멀리 와버린 거야. 전해줘 나 모든 걸 떨쳐내고 저 끝없는 세상을 본다고. 나는 꼭 돌아온다고. Unlimited. 감사합니다.
If there are no further questions, I'm gonna go.